안녕하세요. 삼백 주식티비입니다. 내일 이월 십일 수요일장 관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요. 이 종목은 상한가 이 일 눌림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상한가 다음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오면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을 줄 가능성이 높은 패턴인데요. 최근 신규주에서 어, 이런 패턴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 같은 패턴이 나온 종목 보시면 먼저 석경 에이티, 이 종목 상한가 다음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왔고요. 다음날 고가가 이십 점 구구 퍼센트까지 나온 모습입니다. 또 프리시전 바이오, 이 종목도 보시면 어, 상한가 다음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왔고요. 다음날 고가가 십구 점 팔팔 퍼센트까지 나왔고요. 또 엔젠바이오, 이 종목도 보시면 어, 역시 상한가, 어, 이 일 눌림 패턴 뒤에 다음날 시가가 낮게 출발했지만 고가는 십 점 육이 퍼센트까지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기술, 이 종목도 어, 역시 상한가, 어, 이 일 눌림 패턴 뒤에, 뒤에 다음날 시가 낮게 출발했지만 역시 고가는 구 점 일오 퍼센트까지 나왔고요. 어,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런 상한가 이 일 눌림 패턴인데요. 오늘 시간의 단일가가 이 점 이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시가가 떠서 출발을 하겠죠. 역시 대응 방법은 똑같습니다. 삼 분봉 패턴이 일 번이나 이 번처럼 시가 떠서 출발한 다음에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어, 타이밍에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종목은 피비파마입니다. 어, 이 종목은, 어, 오늘도 관심 종목인데요. 어, 이 종목의 관점은 지금 시간의 단일가가 삼 점 이 퍼센트 빠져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시가가 이렇게 낮게 출발한다면은 오늘 이 역사적 최고가 이런 양봉, 장대 양봉의 양봉 갭이 발생되는 거고, 이 자리 오만 원짜리는 채우러 갈 가능성이 어, 높은 자리라고 말씀드렸고요. 음, 최근에 제가 그 티움바이오 이 차트와 똑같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 지금 흐름이 똑같죠. 상장 첫날 양봉 뒤에 다음날 상한가, 다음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보시면 이 종목도 시가가 낮게 출발했습니다. 마이너스 이 점 사삼 퍼센트, 어, 빠져서 출발을 했고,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눌렸다가 고가는 십육 퍼센트까지, 어, 이런 변동성이 나왔고요. 어, 이 피비파마도 이런 흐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거래대금이 일조 삼천억이 넘는 진짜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어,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역시 대응은 똑같습니다. 장 초반에 이렇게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때만 공략을 할 예정이고요. 이런 패턴이 나오지 않는다면 일단 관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와이더 플래닛인데요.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이고요. 이 상장 첫날 만들어진 이 고점, 이 바로 아래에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이런 패턴이 다음날도 어, 시세를 줄 확률이 어, 높은 패턴인데요. 최근에 나왔던 종목들 보시면 어, 먼저 압타머사이언스, 이 종목은 어, 이 자리에서 나왔고요. 역시 성, 상장 첫날 만들어진 이 고점, 이 아래에서 상한가를 기록했고, 다음날 시가 오 점 사삼에 시작해서 고가가 이십사 점 일팔 퍼센트까지 나온 모습입니다. 또 바이브 컴퍼니, 이 종목 보시면 역시 상장 첫날 만들어진 고점 바로 아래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다음날 시가 팔 점 삼팔 퍼센트에서 고가 십육 점 육오 퍼센트, 한 팔 퍼센트가량 시가에서 상승하는 구간이 있었던 모습입니다. 이런 흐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일도 이 와이더플래닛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공략 방법은 똑같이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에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인터파크인데요. 어, 이 종목은 패턴이 어, 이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양봉이 나왔고요. 그리고 다음날 거래 감소, 어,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이런 패턴이고요. 다음날 이런 패턴은 사 퍼센트 이상 어, 수익 낼 확률이 높은 패턴인데요. 어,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녹십자 셀 여기서 어, 나왔었고요. 대표적인 패턴이고요. 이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양봉 뒤에 다음날 거래 감소 양봉, 거래 감소 음봉, 다음날 시세가 이십 점 육육 퍼센트까지 나왔었고요. 또 계양전기 이 종목도 보시면 어, 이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다음날 시세가 어, 거의 상한가까지 나온 모습입니다. 또 아미노로직스 이 종목도 보시면 역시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양봉, 거래 감소 음봉, 다음날 고가 이십삼 점 사팔 퍼센트 나왔기 때문에 내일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인터파크, 어, 이 종목도 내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단 분봉 차트 보시면 지금 좀 크게 볼까요? 십오 분봉 차트로 보시면 어, 이렇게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로 진행 뒤에 지금 하락 N자 패턴으로 어, 하락을 한 상태고요. 시간의 단일가는 어, 일 퍼센트 정도 어, 빠져서 마감을 했네요. 음, 지금 하락 N자 패턴으로 어, 충분히 하락을 단기적으로 어, 하락 목표치를 채웠기 때문에 내일 반등 시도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역시 이런 패턴이 나온다면 한번 타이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말씀드린 패턴들 어, 성공 확률이 높은 패턴들이고요. 그러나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어, 혹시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 나왔을 때 매수 타이밍을 잡고 시가를 이탈하게 된다면 손절 타이밍도 어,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내일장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